뭐, 너 방금 먹었잖아. 어?
안녕하세요. 양콩캣하우스의 게으른 집사입니다. 오늘은 항상 화가 나있는 땅콩이를 보여드릴게요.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항상 화가 나 있습니다. 암튼 그렇습니다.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응? 뭐라고? 뭐라고?
얘는 불러놓고 쌩까네.
뭐라고?
땅콩아?
응? 응?
날 보고 울어. <laughs> 왜 울어?
왜?
땅콩이. 응. 있는 힘껏 소리 지르네. 땅콩이 왜 울어?
아. 왜? 왜 항상 이렇게 성이 나 있어? 왜? 응?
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방금 식사를 마치신 땅콩님입니다.
땅콩아, 배가 고파? 음, 배고파? 뭐, 너 방금 먹었잖아. 어?
무차별 폭행에 간식을 내드렸습니다. 완전 깡패새끼.
그래, 안 그래? 그래, 안 그래? 아. 응?
또 심통이 나있는 땅콩이입니다.
음,
이날은 심심했나 봅니다. 필요한 게 있을 땐 기꺼이 찾아와주는 땅콩이입니다.
뭐라고? 음,
이날 두 시간 가까이 놀아주었습니다.
뭐 임마? 응? 음, 양갱아, 왜? 응? 그렇지.
화나있는 땅콩이를 달래보았습니다.
땅콩아, 우유 좋아? 우유?
실패.
응?